구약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구주로 오신 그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시간의 역사 속으로 들어오시기 전에 우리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들이 삼백여 군데 이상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총 예언 숫자를 이렇게 헤아리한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요. 보면은 약 천팔백십칠 개가 성경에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 앞으로 있게 될 일들에 대한 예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제 구절수로 보면 약 팔천삼백오십이 구절, 그래서 전체 성경의 약 이십칠 퍼센트가 앞에 이루어질 그런 예언에 대한 그런 말씀으로 이렇게 채워져 있다, 이렇게 연구를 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약의 천이백삼십구 개, 신약의 오백칠십팔 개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이와 같은 이야기를 우리가 성경을 연구하는 그런 사람을 통해 전해들으면서 우리 인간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고 있어요. 과거는 우리 기억 속에 있는 것이고, 현재는 지금 분초를 다투면서 지나가는 시간 속에 우리가 이렇게 느끼면서 살아가는 거고, 그리고 미래의 시간은 우리의 머릿속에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시간의 제약을 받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이런 예언의 말씀을 연구하며, 또 예언의 말씀이 성경에 있는 것을 보며, 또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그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세계가 무엇인지, 우리가 얼마나 의존적인 존재인지, 그리고 이런 의존적이고 보잘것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돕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격려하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해서 이런 예언의 세계를 우리가 살펴보면 우리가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무언가 완벽하게 얼굴과 얼굴을 대하면서 보는 것 같이 분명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무엇인가 내가 이성적으로 느끼지 못하는, 그리고 완벽하게 헤아릴 수, 알 수 없는 그런 세계, 그리고 그런 믿음의 세계, 그런 성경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세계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영감이 묻어있는 말씀이고 하나님의 호흡이 묻어있는 그런 말씀이다, 이런 얘기를 저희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실 예수님에 대한 여러 가지 예언의 말씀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예언의 말씀들을 우리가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연구를 하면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구약의 특정한 시기에 특정한 사건을 통해서 벌어진 그 사건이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그런 것들을 모형적으로 이렇게 그려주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어떻게 오실 메시아에서 그런 일들이 이루어질지를 예언의 말씀으로 이제 선포가 되어 있는 거죠. 오늘 함께 읽은 시편 이십이 편의 말씀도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어떤 고난을 받게 될지, 어떻게 어려움 가운데 처해 계실지, 그리고 그의 마음이 어떻게 무너지며 하나님과 철저히 유리되며 철저하게 고독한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메시아의 사역을 감당해 나가는지를 시편 이십이 편이 다윗의 삶을 통해서 이렇게 유기적으로 모형론적으로 기록을 해놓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사야서 오십삼 장도 마찬가지예요. 그 오십삼 장을 읽으면 이거는 정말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 당하시는 모습을 아주 세밀하게 적나라하게, 그리고 예수님의 고통을 한 단어로, 한 문구로, 한 문장으로 아주 세밀하게 묘사해 놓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시편 이십이 편 함께 읽었는데요. 이 시편 이십이 편에서 다윗이 다음과 같은 마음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내 삶이 지금 칠흑같이 어두운 밤을 통과하고 있다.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나에게 얼굴을 숨기시고 내가 기도를 하지 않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내가 철저하게 하나님께 외면을 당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상황을 다윗이 통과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어려운 심정을 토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질병과 궁핍, 대적으로 인해서 쫓기는 그런 상황 이상으로 하나님께 내가 완전히 버려진 것 같다. 내가 섬기는 하나님, 나를 어려움 속에서 구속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이 철저하게 얼굴을 숨기신 것 같다. 나의 믿음이 철저하게 진토에 빠져 있는 것 같다. 누구도 나의 어려움을 헤아려주지 않는다 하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지금 자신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는 거죠. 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런 말로 하나님께 그의 마음을 아뢰고 있는데요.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시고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그 하나님이여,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리고 돕지도 않으시나이까? 그리고 내 신음소리도 어떻게 해서 이렇게 듣지 않으시는 겁니까? 이렇게 일 절에서 다윗이 자신이 철저하게 처한 고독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울부짖고 있는 거죠. 이 구절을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공용이었던 아람어를 사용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다윗이 고통 가운데 부르짖었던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서 본인에 대해서 유비적으로 모형적으로 기록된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적용하면서 하나님에게 그 심정을 토로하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복음서에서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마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보니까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십자가 상에서 창세전에 하나님과 누렸던 그 교제의 끈, 이것을 철저히 외면당하면서 모든 인류와 우주의 죄를 짊어진 그를 하나님께서 차마 바라보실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서 그를 철저하게 외면하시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그렇게 응답하시고 기사이적을 베풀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족족마다 들어주시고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죄를 그 어깨에 짊어지고 담당하시고 돌아가시는 그 예수님을 차마 보실 수가 없어서 창세 이전에 누렸던 그런 사랑의 관계를 끊으시면서 아들을 철저히 고독 가운데 내버려두시는 이런 상황을 예수님께서 마음에 느끼시면서 다윗의 울부짖는 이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구 절을 본인에게 지금 적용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철저하게 백 퍼센트 인간으로 그 고통을 감내하시면서 그 아픔을 감내하시면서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시는 예수님의 절규의 목소리를 우리가 복음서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시편에 다윗 기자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시, 시인이 지금 다윗이 기도하지 않는 것이 아닌 거예요.
본인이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슬픔과 아픔과 괴로움과 철저한 고독, 처절한 밤의 흑암의 세력을 지나면서 시인이 지금 철저하게 하나님에게 매달려서 울부짖고 있는 모습을 이 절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도 생을 살아갈 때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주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있지만 이런 경우들이 느껴질 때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부모도 나의 마음을 몰라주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나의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믿었던 정신적인 지주였던 사람도 나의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고, 내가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가지고 나의 문제를 가지고 그 고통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밤낮으로 부르짖었는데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얼굴을 철저히 숨기시는 그런 때가, 그런 처절한 밤이 우리에게 올 수도 있다고 하는 이야기죠. 이와 같은 처절한 밤을 지나는 시인이 하나님께 그렇게 나아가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 그런 지고의 절망감, 외로움 가운데 있지만 시인은 거기에서 멈추고 있지 않음을 그 다음 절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처절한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지난날 가운데, 지금은 나에게 철저히 얼굴을 숨기시는 그 하나님으로 내가 느껴지만 지난날, 지난날 우리 선조들 가운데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이 시인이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를 이어나가는 이 시인의 모습을 우리가 삼 절에서 확인할 수가 있죠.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십니다. 내가 기억하건대 내가 섬기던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했던 그런 하나님이심을 내가 기억합니다. 사 절에 보니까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애굽에서, 아말렉 족속에게서, 그리고 여러 이방 민족 속에서 우리 민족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고 기도했을 때 그들을 건져주셨던 그 역사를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나이다. 그리고 오 절에 보니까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 민족을 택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어주신 그 하나님, 그 야훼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의 역사 속에서 어떻게 함께 하시고 그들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구원해 주시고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들과 함께 해주시고 그들을 수치당하지 않도록 구하셨는지를 내가 역사를 통해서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우리 시인이 지금 삼 절에서 오 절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신 것 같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나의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고 그리고 아무도 의지할 데 없는, 심지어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나에게 그의 모습을 숨기시는 것 같은 그런 외로움 속에서, 그런 칠흑같이 어두운 밤 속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나의 지나간 생애 속에서, 우리의 가정의 생활 속에서, 우리 교회 역사 속에서, 우리 민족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문제를 놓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되새겨 보면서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우리가 잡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셨던 그 좋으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다시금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무릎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이토록 어려운 세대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음을 오늘 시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지나간 역사 속에서 함께 하셨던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기억해낸 시인, 그러나 하나님 앞에 그의 모습을 가지고 다시금 철저하게 기도하는 그런 애절한 모습을 우리가 육 절에서 팔 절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역사 속에서 역사하셨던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자기의 심정을 다음과 같이 토로하는 시인의 모습을 육 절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다. 칠 절에 보니까 비웃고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나를 조롱하고 있나이다. 팔 절에 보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비웃는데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내가 우리 조상들 속에 역사하셨던 그 에벤에셀 하나님을 믿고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내 처지와 상황이 지금 이와 같이 처절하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나이다. 내가 사람이 아니고 벌레입니다. 사람의 비방거리이고 백성들이 나를 조롱하고 있고 입술을 삐죽거리면서 저가 주님을 믿으니 구원하실 걸, 그가 구원하시는지 내가 옆에서 보겠노라고 나를 조롱하고 있는 상황을 시인이 지금 하나님 앞에 그의 마음을 열어서 토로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시인 다윗의 모습, 다윗의 한탄이 우리 주님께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복음서를 보니까 다음과 같은 십자가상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고 그 주변의 사람들이 조롱하는 음성을 우리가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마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장 마태복음 사십삼 절에 보니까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다윗을 조롱하고 모욕하고 멸시했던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런데 왜 다윗의 하나님은 침묵하고 있는 것인가? 이런 조롱을 하는 이런 다윗의 주변의 사람들의 모습이 우리 예수님에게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음을 우리 복음서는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기록으로 증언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이 철저하게 어렵고 힘들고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는 시인이 하나님의 경륜을, 하나님의 섭리를 부여잡고 그의 믿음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우리가 구 절에서 십 절에서 다시 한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자신이 이 땅에 태어난 것을 우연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모태에서 나를 나오게 하시고 지금까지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경륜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신 분이 바로 내가 믿는 야훼 하나님임을 지금 구 절에서 분명하게 어려움 가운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십 절에 보니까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에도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경륜을 놓지 않고 그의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서 무릎을 세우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십일 절에서 이런 경륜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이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나를 도우실 유일한 분이 바로 주님이시고 야훼 하나님이시고 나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내 하나님이심을 내가 끝까지 믿나이다.
그리고 십이 절로 십삼 절에 보니까 주변에 몰려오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시인이 다음과 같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많은 대적들이 있습니다. 많은 황소가 있고 바산의 힘센 소들이 있고 입을 벌리고 부르짖는 사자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 있나이다. 그리고 십이 절로 십오 절에 보니까 이들의 공격으로 인해서 당하는 고난을 시인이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물같이 쏟아졌고 모든 뼈가 어그러졌고 마음이 밀랍같이 녹았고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같이 되었고 혀가 입천장에 붙어 버렸나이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고통을 지난 적이 있나요? 그리고 십오 절의 마지막에 자신의 상황을 고백하기를 마치 주께서, 다른 사람이 아닌 주께서 나를 죽음의 진토에 처박아 놓으신 것 같은 그런 상황을 내가 지금 지나고 있나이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이와 같은 어려움들을 지나면서도 그 믿음의 줄을 놓지 않았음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어떤 건강상의 어려움이 있나요? 관계의 어려움이 있나요? 물질의 어려움이 있습니까? 세워놓은 비전이 삐뚤어지는 것 같아서 마음이 상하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냐는 이야기. 오늘 시인이 당하는 고난을 보면서 이 시인이 자기 하나님을 붙잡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고 무릎을 조아리며 주님이 나타나심을 기대하고 섭리하고 나에게 오로지 위안이 되시고 나의 구원이 되시고 나에게 구원자가 되시는 그 주님을 마음속 깊이 사모하고 있는지를 우리들이 마음속에 새겨야 되는 거죠. 이와 같이 철저한 믿음으로 나가는 시인에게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나이다. 고통을 가지고 그 고통을 토로한 시인이 하나님의 위로 가운데 이런 위대한 신앙 고백을 이십사 절에 하고 있는 거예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고 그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 들으셨나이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에게 약속하시기를 고난이 없는 삶을 약속해 주시는 것이 아닌 거죠. 이 땅에 사는 삶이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고난 가운데 내가 함께해 주시겠다고 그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자유의지를 주셨다고 우리가 창세기에서 배워 알고 있는 거예요. 자유의지. 우리가 스스로 결정하고 판단하고 우리가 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완벽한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완벽한 자유, 인격적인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그런 자유를 누리되 너희들이 결정하는 것에 대한 책임을 지는 그런 사람들이 되라. 이런 자유의지를 주시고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시고 우리를 자율적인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이 땅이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생각이 다르고 의견이 다르고 하나님이 주신 정직한 지혜를 가지고 잘못 사용하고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살고 그리고 내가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 남을 누르려고 하는 궤계를 우리가 꾸며내고, 그러니까 이 땅이 고난이 없을 수가 없는 거예요. 두 사람이 모여도 한 가족을 이루어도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도 그 가운데 의견 일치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셔서 자율적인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이 땅에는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서 모든 사역을 감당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 고통 가운데 있는 세상을 지날 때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노라. 고통이 없는, 문제가 없는, 고난이 없는 세상을 약속하신 것이 아니고, 믿는 너희들, 나를 따라오는 제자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너희들에게도 고난이 있을 것이다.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일부는 주변의 사람들이 만드는 것이고 일부는 너희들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잘못 사용해서 욕심으로 사용해서 너희들이 만드는 것이고, 그러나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고난 가운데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고 우리 주님이 약속을 하신 거예요. 세상 돌아가는 걸 보세요. 평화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힘이 있는 나라, 힘이 있는 대로, 힘이 없는 나라, 없는 대로, 권력을 가진 자, 가진 대로, 권력이 없는 자, 없는 대로. 많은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마음을 구협하고 좌절시키고 공의와 정의가 없어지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오늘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하는 인간들이 만들어내는 불합리와 부조리와 비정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와 같은 문제가 많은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심을 분명히 보여주시기 위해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고난 가운데 함께 하셨던 믿음의 역사를 우리가 성경 하나님 말씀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생, 모세의 삶, 여호수아의 삶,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삶, 엘리야의 삶, 다니엘의 삶, 얼마 전에 나왔던 욥의 삶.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어떠한 몸부림을 치며 우리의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지를 이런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 못지않게 욥도 처절한 밤을 지난 사람이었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 팔 절로 구 절에 보면 욥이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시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가 없도다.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그런 처참한 어려움을 당하는 욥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몸부림쳤지만 그가 앞으로 가도 계시지 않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않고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가 없도다. 그러나 욥이 이와 같은 어려움 속에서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끝까지 믿음을 놓치지 않는 그런 욥에게 나중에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그의 모든 것을 회복시킨 다음에 욥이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하나님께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뵙나이다. 고난, 환난, 어려움, 하나님의 얼굴을 숨기는 그런 순간들, 힘들고 어렵지만 그런 순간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인격이 이와 같이 찬란하게 자라나서 정금과 같은 것으로 나오는 것을 믿음의 선진들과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들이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어려움을 통과하면서 내가 좀 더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알아가고 나보다 주변을 헤아릴 수 있는 믿음의 인격의 성장함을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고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은 쉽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시고 계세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의 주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고통을 친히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신다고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사 장 십육 절에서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의 고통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문제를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 거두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히브리서 기자의 마음에 지금 녹아져 있는 거죠. 그리고 요한 사도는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다음과 같은 말로 우리들에게 위로를 해주고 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어려움을 통과해 나가는 저희들에게, 힘든 세상 속에, 그리고 이와 같은 질곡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이런 평강을 약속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나는 너에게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는 하나님이시고 주님이시고 내 마음속에 성전 삼고 나와 동행하기를 원하는 성령 하나님이심을 오늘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우리가 낙심을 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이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고 평강 주기를 원하시고 생명 주기를 원하시는 언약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고통이 있다 하더라도, 슬픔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좌절하지 마시고 이 주님께 나아가서 기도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생명과 그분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는 주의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